하루 3번 3분 당신이 궁금해할 주식 정보 전달해 드립니다. 먼저 한주 시작 월요일 장 마감 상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중국발 리스크로 하락 출발, 장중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에 내림세를 지속했는데요. 매주 월요일은 명쾌한 주간 전략으로 월요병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이성호 대표와 이번 주 성공 전략 세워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네, 오늘 양시장 모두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이번 주 전략 전해주시죠.
정부가 오늘 우주경제 강국 실현을 위한 로드맵 발표를 예고했는데요. 우주항공청 설립을 추진하는 등 6대 정책 방향을 발표한다는 소식이 아침부터 전해졌고 잠시 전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우주 쓰레기가 국제적인 골칫거리로 떠오르면서 각국이 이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을 개발 중인데 제거 산업이 2030년경 18조 원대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는 보도도 이어지는 가운데 AP위성, 쎄트렉아이 등 우주항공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라는 호재는 약발이 다한 상태에서 코스피 기준 12개월 선행 PER이 11.2배, 여기에 내년 실적 전망치가 하향 조정되고 있어서 valuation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미국의 빠른 금리 인상으로 인한 부담 역시 희석이 되면서 국내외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은 어느 정도 잠잠해졌습니다. 급등하던 미국 국채금리, 달러 가치, 이것도 최근 반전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PF ABC 비발 혼란으로 흔들리던 국내 자금 시장도 일부 안정을 찾아가면서 최악은 벗어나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멘텀 소강 상태 속에서 조정 국면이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중국의 코로나 확산과 봉쇄, 그리고 이에 반대하는 시위가 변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 시위나 당국의 진압 정도가 심하진 않지만은 자칫 중국의 경제뿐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 훼손으로 인플레이션을 다시 자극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오늘 하락으로 연결이 됐는데 향후 시위 확산 여부에 따라서 우리 증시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은 체크해 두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이성호 대표와 오늘장 특징과 이번 주 전략까지 살펴봤고요. 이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에서 SBS Biz 증권 검색하시면 간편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주식을 책임져주는 3분 시황과 함께 내일도 성공 투자하세요.